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장성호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밸리를 띄웠는데 지금 물도 많이 빠진 상태에 오늘 비 소식이 있어요. 중간에 이제 비가 좀 많이 쏟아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레인 수트 미리 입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오늘 진짜 주말이라서 그런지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밸리 런칭하는 곳도 찾는 게 너무 힘들었고, 아무튼 이렇게 런칭해서 이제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일단 뒤쪽에 보이는 직벽 쪽으로 한번 열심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일단 여러분 첫 번째로 사용할 채비는 프리리그입니다. 파카크로우를 채비를 했고요. 오늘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angler분들이 많은 만큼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. 물색도 지금 약간 안 좋은 편이어가지고 덥다 더워. 비가 엄청 쏟아질 거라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한데. 비 온다. 모자도 안 돼 쓰고. 비 온다.
비 오는 날 낚시 또 운치 있지. 살아있지. 띠로리. 띠로리. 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한 마리도 못 잡고. 아, 이거 재밌다. 이런 경우 언제 오겠노? 엄마야. 바람이 바람이. 개쩐다. 오, 오. 없었어. 아, 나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어.
반칙으로 한 마리를 잡고 집에 가야지. 원! 장성호가 노했다, 노했어.
와, 오늘 장성호 와가지고 비 진짜 많이 맞고 가네요. 여러분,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오늘 낚시는 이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꽝이지만 <laughs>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녕.
끝.